안녕하세요. 즐거운인생 소확행입니다. 소소하고 확실한 행복들, 그 중에 하나는 쌓여가는 파이코인일 수도 있습니다. 오늘도 모두 함께 각자의 목표를 향하여 앞으로 나아갑시다. 전 세계적으로 4,700만 명이 넘는 사용자가 채굴하고 보유하고 있는 파이코인은 어느덧 대한민국에서도 국민 암호화폐가 되어 이제는 파이코인을 채굴하지 않는 사람은 있어도 그 이름을 모르는 사람이 없을 정도로 대세가 되어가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오늘은 이러한 파이코인의 가치가 올라갈 수밖에 없는 조짐을 보여주는 것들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많은 채굴자들이 KYC 인증 완료가 안 되었다거나 개방형 메인넷이 오픈이 안 된다는 등 여러 불만들이 나오고 있지만 그러한 불만들이 파이코인의 가치 향상과는 전혀 관련이 없다는 사실을 알고 있을 것입니다. 그 이유는 사용자들이 파이코인을 장기적으로 보유해야 할 진정한 이유를 제공하는 앱들이 서서히 그 모습을 드러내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이 알고 있듯이 파이코어 팀은 최근에 파이챗 앱에서 혁신적인 스테이킹된 DM을 출시하였습니다. 이는 사용자들이 개인 채팅을 시작하기 위해서는 파이코인을 사용하여 스팸 발송자와 봇을 저지할 것을 요구하게 되자 파이코인 IOU 가격이 거의 40%까지 치솟을 정도로 시장에 강력한 신뢰를 얻고 있다는 반증이라고 생각합니다. 즉, 파이코인의 유용성이 더 많아진다는 것은 판매 압력이 그만큼 줄어든다는 것을 의미하는데 IOU 시장이 강력하게 반응할 정도로 관심을 끈 이 스테이킹된 DM에 대해 이해를 돕기 위하여 간단히 설명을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그동안 파이 채굴 앱에 내장되어 커뮤니케이션용으로 사용되어 오던 파이챗을 이용하여 업데이트나 일반적인 질문 등을 해왔습니다만 파이챗의 일일 사용량이 수년에 걸쳐 지속적으로 증가함에 따라 사용자들은 서로에게 직접 메시지를 보낼 수 있는 기능을 요청해 왔었습니다. 이제 스테이크된 DM이 도입되면서 원치 않는 커뮤니케이션을 억제하고 건설적인 교류를 할 수 있도록 설계된 웹3.0 메커니즘 덕분에 파이네트워크 커뮤니티 구성원은 1대1로 서로 메시지를 보낼 수 있게 되었습니다. 파이챗의 기능에 이렇게 새로운 기능을 추가함으로 온라인에서의 소셜 커뮤니케이션에 혁신적인 솔루션을 제공하여 파이코인의 유용성을 높이면서 전 세계 사용자들에게 더욱 풍부한 경험을 하도록 만들었습니다. 건전한 커뮤니케이션을 위하여 파이코인을 사용하도록 만든 파이어사이드 포럼에 이어 파이코인의 새로운 통합을 확장한 스테이킹된 DM은 커뮤니티 경험을 최적화하고 소셜 앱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하여 웹3.0 토큰 경제를 사용하는 파이네트워크의 두 번째 작품이 된 것입니다.
암호화폐를 사용하여 스팸 및 정보 과부하를 방지하고 건설적인 대화, 책임감, 건전한 온라인 소셜 상호작용을 통한 새로운 품질의 인터넷 경험을 창출하려는 파이네트워크의 약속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스테이킹된 DM의 작동 원리는 다른 사용자와 1대1 직접 메시지 요청을 하기 위해서는 일정량의 파이를 staking해야 합니다. Staking 요구사항 자체가 이미 스팸을 억제하고 있는 것이며 상대방에 의해 메시지 요청이 거부되면 요청자는 staking된 파이를 잃게 되고 메시지 요청이 수락되면 요청자는 staking된 파이를 회수하게 됩니다. 메시지 수신자는 메시지 요청을 거부하거나 수락할 수 있는 모든 권한을 갖게 됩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웹 2.0 시대에서 발생하는 수많은 스팸 및 메시지의 딜레마로부터 빠져나올 수 있게 되어 중요한 메시지가 누락되는 등 messaging 경험의 전반적인 품질 하락으로부터 탈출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파이코인의 유용성을 높일 수 있는 새로운 기능을 가진 앱들이 계속 오픈이 되고 해커톤 대회에서 새로운 앱들이 지속적으로 만들어지고 있는 등 파이네트워크의 꾸준한 노력에 힘입어 파이코인의 가격 잠재력이 점점 커지고 있음을 확인하는 사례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최근 파이코어 팀이 공유한 한국의 그림 거래를 예를 들 수 있는데 그림 가격 결정을 위하여 파이코인 IOU 가격에 근접한 코인당 약 38달러 정도로 계산하여 거래가 이루어졌다는 것은 파이네트워크 생태계 윤곽이 드러남에 따라 그만큼 파이코인 IOU 가격의 신빙성이 높아지고 있는 증거이기도 합니다. 폐쇄형 mainnet이 처음 오픈되고 migration이 시작될 때만 하더라도 많은 채굴자들이 파이코인의 가치에 대하여 굉장히 부정적으로 평가를 하기도 했었지만 요즘은 그때의 상황과는 많이 달라졌음을 느끼고 있을 것입니다. 초창기 가격 예측은 1달러만 가더라도 무료로 채굴한 것이라 그 정도 가격도 괜찮다고 하던 채굴자들이 이제는 10달러나 30달러를 이야기하는데 전혀 망설임이 없어졌습니다. 그 이유는 파이 생태계 내에 구축이 되고 있는 앱들이 하나둘씩 윤곽을 드러내면서 그러한 자신감도 조금씩 올라가는 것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코인코덱스의 알고리즘에 의하면 파이코인의 가치가 향후 12개월 동안 400% 이상 급등할 수 있다고 예측을 하고 있는데 이는 기술적 역사적 분석에 기초하여 현재의 모멘텀이 지속적으로 구축이 될 경우 2024년 말까지 파이코인 IOU 가격이 150달러와 210달러 사이에서 거래될 수 있다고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코인코덱스의 가격 예측은 예전의 가격 예측과는 완전히 다르게 파이코인의 가치를 높게 평가하고 있습니다. 물론 향후 개방형 mainnet이 출시가 될 때의 가격이 이 같은 예상과 다를 수도 있을 가능성을 배제하진 못하지만 현재의 가격 예측과 터무니없이 차이가 나지 않을 것으로 예상을 합니다. 그 이유는 파이 생태계 안에 구축이 되는 앱들이 파이코인의 유용성을 높임에 따라 채굴자들이 판매를 하려 하기보다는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처럼 장기적인 보유를 통하여 수익의 극대화를 만들려고 하기 때문일 것입니다. 누군가는 이렇게 이야기하면 희망회로를 지나치게 돌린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이야기를 아직도 희망회로라고 생각한다면 파이네트워크가 그동안 몇 년에 걸쳐 만들어온 생태계를 너무나도 과소평가하는 것이라 생각합니다. 파이 생태계의 윤곽이 서서히 드러나는 만큼 우리의 생각도 그것에 맞게 바뀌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우리가 채굴하고 있는 파이는 과거의 파이가 아닙니다. 비록 채굴량이 줄긴 했지만 하루에 몇 개씩 채굴되는 파이는 나중에 우리에게 예기치 못한 수익을 가져다 주게 될 것이 확실한 만큼 열심히 채굴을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현재 파이를 채굴하고 있는 여러분의 선택이 맞다는 확신을 가지고 좋은 결과를 만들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